이번 아바타 레전드네. 아, 이게 이제 이번에 나온 세라복 아바타인데 진짜 안 어울리네요. 그죠? 진짜 안 어울린다. 아줌마가 억지로 나이값 못하고 세일러복 입은 것 같아서 좀 <laughs> 갑자기 맘에 드노? 좀 씻고 다녀라. 참다 참다 인벤 가입해서 로아 인벤까지 왔다. 인벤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대학교 앞에 자주 가는 PC방 있는데 거기 로아는 안경 끼고 맨날 똑같은 옷 입고 오는 대군 같은 한놈 때문에 글 쓴다. 진짜 네 주변에 가면 냄새 존나 난다. 네 양옆에 아무도 안 앉는 거 보면 모르겠냐? 알바도 너 주변에 몰래 페브리즈 존나 뿌려. 옷을 빨래라던가 씻고 다니던가 해라 제발. 비가 와야 씻지. 씻으면 상대방 반응도 달라져요. 안 씻었을 때 <laughs> 제대로 씻었을 때. <laughs> 아니, 경멸하는 건 똑같잖아. 똑같이 경멸하잖아. 오피셜 대한민국 게임 매출 현존 top3. 우리나라 게임 전체 합쳐서 매출 top은 배그, 로아, 리니지. 리니지보다 로아가 더 앞에 있다고 합니다. 아니 로스트아크 진짜 많이 버네? 라고 함. 현존 RPG 매출 원탑 지금. 체급이랑 유저수로 모바일 매출 눌러버림. 배그는 이번에 그 뉴진스 콜라보한 게 진짜 많이 팔렸대요 여러분들. 그래서 그 매출이 장난 없대. 여러분들 이제 가끔 가다 보면은 그럼 로아 제작진분들은 뭘로 벌어요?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로아 제작진 걱정할 때가 아니다. 우리가 이제 적게 벌면 한 250에서 많이 벌면 이제 한 500 정도 버는 사람들일 텐데 대부분이 그럴 거 아닙니까? 뭐 사장님들도 계시겠지만 여러분 우리가 지금 누구 걱정할 처지가 아니다. 우리가 못 벌어. 우리가. 로아는 잘 벌어. 지금 리니지가 로아보다 매출이 떨어진다 이렇게 나오는데 리니지가 인기가 많이 떨어진 것도 한몫하는 것 같아. 옛날이었으면 로아가 못 이겼을 것 같거든. 근데 최근에 리니지가 이제 리니지 like류 게임도 많이 나오고 이래가지고 리니지를 대체할 게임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스마기에서도 로드나인 나왔잖아요. 여우님은 로드나인 안 하시나요? 다음 글을 읽겠습니다. 예. 이번 아바타 레전드네. 아, 이게 이제 이번에 나온 세라복 아바타인데 진짜 안 어울리네요. 그죠? 진짜 안 어울린다. 아줌마가 억지로 나이값 못하고 세일러복 입은 것 같아서 좀 <laughs> 갑자기 맘에 드노? 씨발 역해 아바타 성인 용품점에서 팔게 생김. 그래서 좋아 씨발. 두 벌짜리 패키지랑 낫벌로 두 개 더 삼. 상의는 세라복에 하의 수영복 빤츠 입히면 개꿀. 섹스. <laughs> 아유 미친 사람이네. 난파당하기 직전인 모코코. 아, 배 부서질 뻔했다. 저기 가는데 부서지는 거 아님? 가는 길에 배 부서지겠는걸? 수리하고 쌤 시간 좀 있는데 부서지면 못 들어가요? 저 좀 태워주셈. 부서지면. <laughs> 뭘 태워줘. 귀찮으면 저기 원주민 부락 가서 고치셈. 님 돼지라 안 태워지. <laughs> 야 임마! 아, 말 너무 심하잖아. 가지마요 님들아. 아 빨리 열으라고 제발. 부서진다고. 빨리 열으라고 씨발.
아, 귀엽네. 실제 존재했던 아이스크림. 아, 별난바. 아, 존나 오랜만이네. 이름이 별난바임. 기본적으로 커피 맛임. 이걸 아삭아삭 갉아먹고 나면 아니 <laughs> 이거 지금 나이가 들어서 보니까 이게 디자인이 되게 되게 이상. 아, 그렇죠. 이게 사탕이 나오죠, 안에. 이거까지 열심히 다 깨먹고 나면 막대로 삐로로 삐로로 <laughs> 피리불기 가능 창조경제. 불 때 아래로 침 나올 수도 있어 주의해야 함. 알껌바. 아, 여기 이제 다 먹고 나가지고 여기 아래쪽에 이 뚜껑을 딱 열면은 요 안쪽에 있는 그 자그마한 껌들을 이렇게 입에 넣어서 씹을 수가 있었어요. 알껌바라고. 근데 이 위에 아이스크림도 맛있어 이거. 포근한 코니와 디붕이. 아, 귀엽다. 코니. 나랑 또 닮았네? 그지? 이마에 못 하나 박으면 될 듯. 아, 무슨 이마에 못을 박아요. 예? 개인적인 점화소서 상향안. 상시 이속 버프 좀 추가해서 돌 때 쓸 수 있게 해야 함. 피면기 한두 개쯤 추가해서 안정성 늘려야 함. 캐스팅 좀 줄이거나 종날 정도는 즉발로 나가게 해주면 good. 점화 켜면 그냥 주력기 전부 쿨초 시켜주셈. 아덴 관리 편하게 해서 저점 올리기 go go. 스펙 쿨도 2초 정도 더 줄여야 함. 상시 사용 가능한 이동기 월 버스 넘을 수 있는 이동기 있으면 좋겠음. 저거 다 하면 만월 완성. <laughs> 아, 만월 그렇구만. 상위호환처럼 적었지만 막상 둘 다 0티어 별 차이 없음. 아, 로아 피곤하게 하는 유형 많음. 공파 지원 넣었는데 거절당하면 온갖 생각에 잠기는 사람이 있음. 카드 문제인가? 직업이 문제인가? 그냥 편하게 생각해서 공대장이 안 받고 싶으니까 안 받은 거임. 이걸 리얼임. 로아 공대장들이 국가기관에서 일하며 세밀한 기준에 의해서 남들을 채용해가는 것도 아니고 님들 스펙이나 직업에 대해 자세히 알지도 못하고 알아보려 하지도 않는 유형이 대다수임. 그냥 심각한 결격 사유가 있지 않은 한 다른 파 찔러보던가 공장 잡도록 해보자. 그리고 한두 번 거절당했다고 거절당한 스펙인가? 라는 글은 니니니. 맞는 말이죠. 나 이거 상아탑 버스기사 지원했는데 안녕하세요. 무슨 일로 친출을 혹시... 님. 네? 아까 상아탑 딜기사 지원하셨는데 맞아요. 무슨 생각으로 버스커 10컵 구라치고 지원하신 거예요? 적용되는 건데요? 공증 받아줘요? 별거 아니었던 것 같으니까 친삭할게요. 박제할게요. 네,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말투 개웃기네. 네, 이미 글 쓰는 중. 아, 감사콩. 야, 즐기는 자네. 충분히기라 보석 더 높은 본캐 보석들 이용해서 공증 더 높게 받으려고 하는 건데 저걸 구라핑이라고 하시니, 변신 보석이 없는 것도 아니고 박제해 주신다 하길래 밑에 스탯은 제 스펙인데 변신캐를 키우시는 분들 다른 직업과 많이 쓰지 않나요? 난 진짜 많이 봤다 생각하는데 아닌가? 변신캐이신 분들은 다른 직업 보석 끼는 분들 꽤 있죠? 예예예. 그게 이제 변신폼 아닐 때 스킬을 강화시키기 위한 게 아니라 그 보석 자체가 주는 공증을 받기 위한 거여가지고, 아, 그래서 이렇게 다른 직업 보석을 가져와가지고 끼고 있으니까 다른 직업 가져와서 끼고 있네? 쌀먹인가? 이렇게 생각을 하셨나봐. 충문이기라 이렇게 낀 건데. 유물각인서도 읽었네요. 이 정도면은 뭐 훌륭한데? 진짜 어려운 딜러 특. 존나 키운 애들이 나서서 저희 직업 안 어려워요? 함 씨발.
모모가 조금 그렇지 익숙해지면 안 어려워요. 이 사이클만 통째로 외우면 안 어려워요. 오히려 진짜 어려운 캐릭터들은 오히려 뉴비 영입을 하기 위해서 아, 우리 직업 쉬워요. 우리 직업 할만해요. 타대가 왜 더 세겠냐 생각을 해봐라. 3엘보다 어려우니까 센 거지. <laughs> 3엘들이 시즌2 때 딱 이 말하지 않았음? 3엘이 어려우니까 더 센 거라고? 그거임. 건방지게 똥꼬질하느라 카운트 유기하지 말고 타대한테 격돌 짬 처리하던 3엘들 이제 네가 잡아. 아... 최근에 이제 아크 패시브가 열리고 나서 3엘분들 value가 전체적으로 떨어져서 현재 조금 타대들이 좀 더 유리한 입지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다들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시즌3에 3엘 없애겠다 했죠. 전 여러분과 약속 지킨 겁니다. <laughs> 얼굴 빨개진 버전은 누가 만들었대? 벨페? 또 그 소리! 기다려. 지표가 안 모여서 안 돼. 삼막대 해줄게. 우리 믿지? 또 그 소리! 전에 3열 없앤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 유저들이 생각한 3열 삭제랑 제작진분들이 생각한 3열 삭제랑 좀 다르죠. 그러니까 제작진분들이 생각한 3열 삭제는 진짜 3열 세트만 삭제. 그래서 유저들이랑 조금은 간극이 좀 있지 않나 서로 생각하는 게. 파티 모집 중에 채팅을 조심해야 하는 이유. 싱글이세요? 예, 반갑습니다. 저는 벙글이에요. 깔깔깔. <laughs> 바로 탈퇴. 제발 그러지 말아다오. 로스트아크 이런 게임 아닙니다.